자, 우리 친구들 방금 앞에 활동에서 생활 속 물건을 활용한 타악기를 이용해서 연주한 두 곡을 들어보았죠. 인천 지역 민요인 나나니 타령과 그리고 제주 지역 민요인 오돌또기 두 곡을 들어보았어요. 나나니 타령에서는 물장구를 사용해서 장단을 맞추었고, 그리고 오돌또기에서는 태왁이라는 물건을 가지고 장단을 맞추어서 연주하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이 모든 것은 생활 속의 물건을 활용한 것이죠. 저 우리 친구들도 생활 속에 있는 모든 물건을 사용해서 우리가 선정해서 타악기를 한번 만들어서 자진둥당의 타령을 한번 자진모리 장단에 맞추어서 연주해 볼 건데요. 한번 우리가 소리를 들어보고 비슷한 소리의 악기를 만들 수 있는지 우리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물장구 연주하기에서 한번 소리를 들어보세요. 다시 한번. 자, 양손을 번갈아 가면서 둥둥둥둥 연주했어요. 그쵸? 자, 이번엔 태왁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자, 다시 한번. 자, 채로 물장구를 연주하기 한번 들어볼게요. 채를 이용해서 장단을 치는 것. 다시 한번. 자, 이런 소리가 나요. 그쵸? 자, 이 악기들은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조금 전에 활동에서 보았지만 선생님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자, 태왁은 어떻게 만들었나요? 일회용 라면 용기 위에 이렇게 클립을 이용해서 새소리가 나는 클립이나 금속 조각을 놓고 그 위를 다른 라면 용기를 덮어서, 그쵸? 그 안에서 클립이 움직여서 찰찰 소리가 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쵸? 자, 그 다음에는 우리 물장구는 어떻게 만들었는지 볼까요? 큰 바가지에 물을 담고 그 위에 작은 바가지를 뒤집어서 손으로 이렇게 두드려서 소리를 내었어요. 자, 그러면 채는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볼까요? 나무 막대에 헌 양말을 고무줄로 고정하고 양말을 여러 번 아래 위로 뒤집어 가면서 채의 머리 부분을 둥글게 만들어서 이렇게 두드려서 소리를 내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 이렇게 악기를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친구들은 이 태왁과 물장구와 채의 소리를 가장 비슷하게 낼 수 있는 물건들을 활용해서 악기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악기를 만들어서 자, 3명씩 짝을 지어서 어떻게 연주를 할 거냐면, 자, 한번 볼게요. 자, 만든 타악기를 활용하여 자진모리 장단을 연주해 봅시다 했어요. 그쵸? 자, 이건 장구 소리죠. 첫 번째는. 첫 번째. 자, 다시 한번 장구 소리 들어볼게요. 덩덕쿵덕, 쿵덕쿵덕. 한 번 더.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줄에 물장구 소리가 들려요. 물장구 소리 잘 들어보세요. 자, 들었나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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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한 번 더. 자, 물장구 소리는 이런 소리가 나네요. 자, 요번에는 태왁. 자, 아까 라면 용기에 클립이나 금속을 넣어서 이렇게 찰찰찰찰 소리가 나게 만든 악기 있죠? 그거는 이런 소리가 나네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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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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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 자, 요번에는 양말을 활용해서 우리가 채를 만들었었어요. 그쵸? 이 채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또 볼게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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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덕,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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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자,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 세 가지의 소리가 합쳐지면, 다 같이 합쳐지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들어볼게요. 잘 들었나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이렇게 세 가지 악기를 같이 연주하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지금 물장구 소리, 그리고 태왁 소리, 그리고 채를 이용한 물장구 소리, 이렇게 세 가지 소리를 들어보았죠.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악기를 똑같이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 이 소리와 가장 비슷하게 소리를 만들면 되겠어요. 타악기를. 자, 우리 친구들도 세 명씩 짝을 지어서 친구들과 잘 의논해서, 자, 어떤 친구가 물장구 소리를 맡을 건지, 어떤 친구가 태왁 소리를 맡을 건지, 어떤 친구가 채를 이용한 물장구 소리를 맡을 건지 비슷한 소리를 낼 수 있게끔 악기를 생활 속에서 찾아보면 되겠어요. 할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 우리 수행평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꼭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세요.